아이, 첫 번째는 뭐 그냥 야무지게 우즈이텐겐의 일륜도.
미쳤다. 나도 점프! 바로 해놔.
바로 다음 거 상의까지.
할 수 있음? 이지 이지.
오, 이지하고 살아나러 가볼까? 우후, 오케이. 불살떡뜸.
나도 가능, 나도 가능!
딸 수 있다.
응, 불가능?
너 가능. 올라가는 거 가능. 이거는 뭐 너 먼저 해봐라.
누가 기름칠만 안 해놨으면. 오케이!
근데 뭐 첫 번째 거까지는 쉬워. 오케이, 우즈이텐겐의 하카마. 너는 뭐냐잉?
뭐야 이게?
<laughs> 아니, 쉽지 않은데?
청바지. 할 수 있어. 할! <gasps>
오, 그럼 나 또 호차 깔끔하게 우즈이텐겐의 신발.
한 번도 해본 적 없지만 대박! 황금사과!
나도 그냥 빠르게. 오, 위험할 뻔했다. 황금사고. 헛! 야, 머리 먹어주면서. 뭐야 이거?
오케이.
<laughs> 이거 좀 심상치 않게 생겼는데?
나도 머리! 응, 못 먹어.
저 올라가. 혈기라는 놈이 이거 무자님의 이거 헬멧도 못 먹고 이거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된다고. 한 번, 두 번, 지금! 아하, 깔끔.
아!
바로 엔더 진주. 자, 우주의 텐겐이 혈기가 되는 모습 보여줄게. 헐.
아니 이거 사기임!
오씨, 됐다. 내가 혈기다. 너 인간해라.
아니 이게 말이 돼? 내가 낮인데?
근데 너 혈기술 못 써. 혈기가 아니라서. 우리 그거 알아?
뭔데?
구독과 좋아요 누르면 내가 혈기가 됨. 안돼, 잠깐만. 야, 피가 난다.
어! 으아!
잠깐만.